거기를 이렇게 빼서 이렇게 물을 빼는 거더라고.
전장을 고르세요.
그래서 쉽게 쉽게 했어. 나름 나름 쉽게 했어. 옛날에 거기 필터에 필터 거기 청소를 해가지고 거기를 이렇게 빼는 거더라고. 아니 진짜 언적은 처음이라서. 세탁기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도라도 나쁘지 않지. 오랜만에 도라도. 또 고장나라 뭐지?
금지할 영웅을 선택하세요.
일리아리는 왜 너프를 안 하는 걸까? 이 새끼 힐러 혐오 걸렸어. 어? 휴, 니가 그런다고 나 막을 수 있을 것 같아? 안 되겠어. 혼내줘야겠어 메르시로. 이 새끼 안 되겠어. 너 너무 괘씸한걸?
도라도로 떠납니다.
너 메르시 해줄게 내가 너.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와 진짜 열받네 갑자기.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개새끼야. 메르시를 맛봐라. 너 내가 존나 혼내줄게. 랜덤 돌려. 아니야 별로야.
걱정 마세요. 제가 뒤를 봐드리겠습니다. 잘못된 길을 가고 있군요, 프레야.
의사 선생이 그렇다면 그런 거겠지.
어디 감히 마스터 딸이가 메르시를 배네.
사람들을 도와 지금 하는 일은
미쳤구만.
나한테는 충분해. 그게 다야.
<clears throat>
도와드리겠습니다.
너 운 좋은 줄 알아. 나 지금 첫 판이라 존나 못할 수도.
안녕, 안녕, 반가워. 안녕, 안녕, 반가워.
힘을 증폭해드리죠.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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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가워. 안녕, 안녕, 안녕.
오, 사, 삼, 이, 일.
아 미친놈 조용히 해.
공격이 시작됩니다.
적을 막아야 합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디바야?
부르셨나요? 공격력을 증폭합니다.
목표물 발견.
오 시작이 좋아.
잠깐이면 될 겁니다.
어?
공격력을 강화 저쪽입니다.
아 손 얼었어. 아직 손 언 게 안 나왔는데?
이쪽입니다. 당신 곁에 있어요.
극소만 노린다.
당신 강화 정도는 성공. 화물을 멈춰야 해요.
놈들이 보인다.
강화.
찌르게 꽂았고?
안녕.
여기 있으면 위험해. 디바가 오면 속수무책이다.
아, 저기다.
치유의 물결 연결.
나이스.
도와드리겠습니다.
얘는 또 왜 죽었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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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지 않겠습니다.
아휴, 씨발, 그 사람 막.
절 공격.
공격 대상이 잠금 해제되었습니다.
이리 와서 치료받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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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가 지원해드리죠.
아! No!
시작했어요.
아, 뭐예요?
적이 더 많습니다.
아, 이거 재워요?
경지에 도달했습니다.
당신 곁에 있어요. 당신 방어구 덕분에 산 거예요. 적을 밀어내요. 적이 시야에 들어왔습니다. An deiner Seite.
아, 둘 다 비등비등한데.
어디 한번 볼게요. 최고 수준으로 활약하는 중입니다. 여기 적입니다.
에헷.
저
잠깐만요.
이 정도면 제가 고칠 수 저기 저기 있습니다. 저 불 붙었어요. 화물이 움직이는 걸 막아요. 제가 지원해드리죠.
뭔가 날아다니는 애들 많아서 좀 재밌긴 한데?
치유의 물결 연결.
빠치만 생기면 이길 듯. 잘 날아다니는데?
여기 적입니다.
응. 할머니 미친 딸핀데 머리 내밀고 있네. 찼다.
부르셨나요? 당신을 강화하고 있어요. 저기 저기 있습니다. 적의 이동을 막아야 합니다.
고쳐자. 아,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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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머리.
공격력을 강화합니다.
어디다 날리시는 거죠?
왔습니다.
멀리 멀리! 음!
극소만 노린다.
공격력을 공급합니다.
놈들이 보인다. 목표 적중.
프레야가 두 배?
도와드리겠습니다. 최고 수준으로 활약하는 중입니다. 힘을 증폭해드리죠.
저쪽이야. 저쪽이야.
적이 시야에 들어왔습니다.
저, 저기에요.
흉터 하나 없을 거예요.
그.
부르셨나요? 공격력
놈들이 보인다.
치유의 물결을 활성화합니다.
지금 꿈에도 몰랐을
강해지는 기분이 드나요?
어?
진짜를 시작합니다.
뒤를 조심해.
움직이는 걸 막아요.
그만해라.
제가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뭐야? 이 깜찍 자폭은.
역량을 끌어내고 있어요.
목표를 추적한다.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할 줄 모르는데.
도와드리겠습니다. 공격력을 공급합니다.
아, 할머, 할머니, 할머니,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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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아, 힐! 좋아요.
계속 버티세요. 해낼 수 있습니다. 힘을 증폭해드리죠.
아티스트 영웅은 죽지 않아.
제가 지원해드리죠.
내가!
합니다.
오케이. 몰라? 어, 괜찮은 걸까, 이거? 음! 이렇게 돼버린다고, 마지막에? 왜 방심했어? 아, 빨리 죽어. 아씨.
제 위치로 돌아가야 합니다.
아씨, 궁 쓰지 말걸.
힘이 느껴지시나요?
너무 안 쓴 것 같아서 그냥 썼는데.
여기 적입니다.
쓸 상황이 없었는 걸 어떡해.
진찰을 시작합니다.
목표물 적중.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화물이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맞아?
힘을
찌!
음.
공격기 충전 중이야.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점수 영 대 일. 공수 변경.
아, 역시 마스터는 쉽네. <laughs> 나는 디바가 좋은데? 근데 윈스도 좋아.
걱정 마세요. 제가 뒤를 봐드리겠습니다. 전 경험을 통해 참 많이 배웠어요.
안녕하세요.
탈론이 또 임무를 실패했다 들었는데 실력이 녹슬었.
윈스도 윈스가 이상한 짓만 안 하면. 뭔 소리야 이게?
서로를 잘 챙겨야 합니다.
윈스도 나쁘지 않아. <clears throat> 윈스 방벽 있어서 몇 초 버티잖아. 또 같이 뛰어도 아 진짜 <laughs> 뭐 줬다는 음성대사가 있지?
고향감을 느껴보시죠.
방벽 있어서 같이 뛰어도 약간 좀 안전한 느낌.
당신 곁에 있어요. 불편한 곳이 있으면
아 손이 얼어가지고 손이 잘 안 녹네?
치유의 물결, 연결.
에코짱? 내가 널 놓쳐버렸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저 부숴 미친놈들아. 안 부수네 저거.
걱정 마세요. 제가 뒤에 있습니다. 힘을 증폭해드리죠.
몰라. 할머니가. 헤헤헤.
당신 방어구 덕분에 산 거예요.
이 새끼야!
힘이 느껴지시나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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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전부 처형해버려.
조심하세요. 고향감을 느껴보시죠.
지직 지직 지직. 아니 수, 수류탄 왜? 엥? <laughs> 어?
진찰을 시작합니다. 자, 일어나시죠.
아 자꾸 지붕이랑 가까이 나오지 마세요. 아, 못 따라갑니다.
힘을 송사해드리죠.
어, 어, 이상한데? 쟤네 뭘로 바꾼 걸까? 위도우를 들고, 들고 오는 건 아니겠지? 아, 위도우 들고 왔네?
당신 곁에 있어요.
얍삽한 자식.
여기 적입니다.
위도우 있다고 알고 있는 거야?
복제 개시.
저기 저기 있습니다.
아! 에에에에에.
최상의 선수를 만들어
<laughs> 아, 나도 돼! 아, 아, 아.
공격력을 강화합니다.
어.
보조 시스템이 잠금 해제되었습니다.
수호천사가 왔습니다.
이렇게 재미없어서야.
여기 적입니다.
달려있지? 어.
그렇게 두진 않겠어요. 적이 시야에 들어왔습니다.
집. <laughs> 그들만의 싸움 뭔데? 존나 꼿꼿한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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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 죄송. 아, 뭐예요?
제가
왜 다시 가요?
힘을 증폭해드리죠.
아, 미안, 나 들켰어. 괜찮은 걸까? 아,
도움이 됐다니 다행입니다.
여기 턱이 있다니.
않겠습니다.
아, 그래.
당신을 강화하고 있어요.
씨.
적을 쫓아주세요.
게임 이상해요.
저기 적이 있습니다. 걱정 마세요. 제가 뒤에 있습니다.
이, 어!
적이 시야에 들어왔습니다.
픽 찍어줬다. 이거 이겨줘야 됨. 아니, 이거 왜 자요, 씨발. 아니, 이상해. 게임 이상하게 돌아가. 어? 응?
승리.
이긴 것 같지가 않네.
최고의 플레이.
딜러가 잘했다. 탱커도 잘했다. 뭐지 이게? <laughs> 잠깐만.